아까 그 이승환 교수님께서 너무 그 ADMET에 대해서 되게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. 저 그 교수님께서는 임상 쪽에서 그 중요한 부분을 얘기했다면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그 아까 교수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좋은 약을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하다. 그래서 early drug discovery 단계에서 그 ADMET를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그 AI 기술을 활용해서 저희가 그 효과적인 신약 개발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같이 그 고민하고 토의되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 주제를 그 제목을 보시면 제가 생각하는 한 가지 방법은 Artificial Intelligence 플러스 그 intelligence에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. 그 Collective Intelligence라고 CI 그게 같이 접목이 돼야지 효과적인 Early Drug Discovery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. 지금 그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. 그래서 그 AI 기술들이 그 신약 개발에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를 간략히 소개하고 그 중요한 부분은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AI 예측 기술 방법들이 왜 지금까지도 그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그 ADMET prediction이 되지 않는 그 부분들에서 몇 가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그 Rule of Five rule에 대한 제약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ADMET prediction 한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거기에서 그 한계에서 지금 ADMET 분야가 너무 많아서 그 간대사 쪽 특히 CYP 예측에 대해서 focusing해서 말씀드릴 거고 그 다음에 독성 예측에 대해서 언급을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같이 제가 주관적으로 생각하는 그 솔루션에 대해서 논의를 해보겠습니다. 지금 ADMET가 중요하다는 거는 이미 다 아셨고 그 early drug discovery 단계에서도 매우 중요합니다. 제가 저도 그 원래 컴퓨터 그 연구를 했던 사람으로서 제가 생각하는 현재 AI 기술에서 그나마 성공적으로 성공했던 부분은 그 화합물들의 그 활성 예측이나 힛 찾는 거에서는 AI 기술이 많은 그 성공과 발전을 이뤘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in vitro 단계에서 ADMET prediction 분야가 여전히 그 bottleneck이고 허들입니다.
실제로 그 예전에는 그 hit이 찾으면 바로 그 동물 실험을 했다면 그때 당시에 그 attrition rate이 보시면 그 통계적으로 나와 있는데요. 40%였는데 이 in vitro ADMET 단계를 그 활성을 검증하고 나서 좋은 약물들을 그 in vivo 단계 직전에 in vitro ADMET 연구를 수행했을 때는 그 약물의 성공 실패율이 8%로 낮아졌습니다. 그래서 이 in vitro ADMET가 이만큼 그 early drug discovery에서 중요한데요. 이거를 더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AI 기술을 활용을 해야 됩니다. 그 측면에서 이번에 올해 시작된 K-멜로디의 그 연합학습 기반 신약 개발 가속화를 위해서 ADMET PK 예측 모델 개발로 주제로 잡고 여기에 focusing 한다는 거는 신약 개발에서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희 한국파스퇴르 연구소는 본 과제에 데이터 소유 기관으로 협력합니다. 저희 연구소의 큰 그 신약 개발 기술 장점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phenomic 초고속 대용량 screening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. 그리고 in-house에 36만 개의 화합물을 실제로 보유를 하고 있어서 이 36만 개 화합물들을 가지고 초고속 대용량 screening이 가능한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본 사업에서 저희 그 인공지능 팀은 그 3세부에서 개발할 그 FEM 모델들을 활용해서 저희가 그 의약화학팀에서는 이 FEM 모델을 활용해서 신약 개발을 하고 또 그 여기서 저희 그 의약화학팀에서 개발하는 구조들이나 in vitro ADMET 데이터를 다시 그 FEM 모델에 넣음으로써 그 모델 예측률을 높은 역할을 할 거고요. 또 저희 screening 팀에서는 데이터 공급으로 저희가 갖고 있는 phenomic screening 장점을 살려서 CYP inhibition screening과 독성 관련 그 데이터를 제공할 예정입니다. 그러면 여러분이 다 아시는 그 이거 유명한 그림인데요. AI는 이미 저희 신약 개발의 여러 분야에 벌써 이미 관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AI 신약 개발 디자인에서는 필수 조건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. Docking study나 그 화합물 구조 기반 예측할 때는 AI 기술이 필요하고, 그 다음에 그 약물 그 가운데 보시면 약물 합성 방법 경로도 예측하는 AI 모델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AI로 그 drug repurposing 연구를 많이 그동안 해왔고요. 특히 코로나 시절에 그 코로나 치료제를 개발하기 위해서 drug repurposing 연구가 많이 활발되었습니다. 그리고 또 AI 그 가상 탐색 기술로 활용해서 그 독성이나 약효 활성 등을 예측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AI가 in vitro ADMET 분야에 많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지금 옛날에 그 conventional한 그 machine learning 방법으로 많이들 그 ADMET나 그 독성 모델들을 만들어 왔었습니다. 저 또한 제가 예전에 그 CYP3A4 inhibitor random forest 모델을 만든 적이 있는데요. 예측률이 한 0.8 정도 나왔으나 아시다시피 그 machine learning의 한계는 그 training set의 그 구조가 dependent해서 external validation set을 구조가 다르면은 예측률이 떨어지는 한계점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2010년대에 와서 이제 딥러닝이 많이 활발히 되면서 요즘에는 그 neural network 방법론으로 지금 ADMET 연구에 많이 적용되고 있다는 거는 여러 전문가들이 다 아시겠습니다. 이렇게 여러 가지 기술들이 개발이 되고 하는데 왜 그 예측 모델을 쓰면 예측이 정확하지 않을까요? 가 지금 신약 개발 하시는 분들의 고민입니다. 그래서 첫 번째로는 제가 생각하는 이유 중에 말씀드릴 거고요. 여기서부터 지금까지 앞으로 발표할 내용은 저의 주관이기 때문에 그걸 감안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생각하는 주제에 대해서도 같이 고민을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이제 in silico 했던 사람인데 제가 요즘에 그 최근에 그 딥러닝 하시는 분들을 같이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은 되게 의외로 그 Lipinski Rule of 5에 되게 집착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보시면 여기 연도별로 나와 있는데 Lipinski rule을 따르지 않고 승인된 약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그 약물 그 novelty도 있겠지만 그 기전의 새로운 기전, 그 다음에 그 약물의 그 novelty 뭐 등등 측면에서 그런 그 트렌드가 보이는데요. 그리고 핵심적인 거는 그 감염병 치료제들 같은 경우에는 천연물 약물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천연물들은 그 합성 구조와는 달리 그 Lipinski rule을 잘 따르지가 않습니다. 그런데도 그런 약들이 개발이 돼야 저희가 감염병도 치료가 되고 하기 때문에 지금 제가 강조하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Lipinski Rule of 5에 너무 집착을 안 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요. 또 최근에 PROTAC 같은 화합물도 다들 아시다시피 구조가 너무, 너무 크기 때문에 그 Lipinski rule에 따르지는 않습니다. 그래도 효과적인 약으로 지금 현재 임상 중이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리지만 Lipinski rule에서 벗어나자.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. 이 논문이 지금 그 Lipinski Rule of 5에 벗어나서 Beyond Rule of 5랑 Extended Rule of 5를 제시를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 특징이 보면은 의외로 그 strict한 기존의 그 Lipinski Rule of 5의 특징은 약물들이 대부분 그 타겟 단백질의 binding을 하는 위치에 그 active site 모양이 포켓 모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네. 근데 지금 그 Lipinski rule 벗어나서 PROTAC이나 이런 약물들, 뭐 protein protein inhibitor들은 그 단백질 surface 쪽에 그 Binding을 하기 때문에 그 beyond rule of 5나 extended rule of 5 약물들은 binding하는 site의 특징이 그 pocket 모양이 flat하거나 아니면 홈이거나 아니면 다들 아시다시피 receptor 같은 경우는 터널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특징들이 있다는 거를 좀 감안하셔서 그 AI 모델을 만들 때 이런 특징들이 있구나라는 걸 고려하셔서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으로는 그 ADMET prediction 중에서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그 여러 분야 중에서 제일 중요한 다른 대사도 중요하지만 간대사에 대해서 그 한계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 간대사는 약물 효능과 그 독성 분야에서 되게 중요한 factor입니다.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간에서는 그 phase 1 대사, 그 CYP 효소들에 의해서 그 산화가 되고 그 다음에 phase 2 대사가 일어납니다. 그래서 각각 그 phase 1, phase 2 대사에 관여하는 효소들이 되게 많습니다. 특히 그 CYP 같은 경우는 현재 밝혀진 게 57개 이고요. 지금 FDA에서는 그동안 그 5종을 기본적으로 확인을 하라고 했는데 최근에 7종으로 늘어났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7종 정도에 대해서 그 CYP 관련한 in vitro assay 데이터를 확보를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그 여러 그 효소들이 관여를 하고 있다는 점 하고 아주 complex한 대사이기 때문에 실제로 그 컴퓨터로 이 실제 환경을 시뮬레이션 한다는 거는 쉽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또 그 CYP 예측을 하는 데 있어서 네, 제가 한 장이 넘어갔는데 또 이 그 간대사를 봐야 되는 이유가 아까 이 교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drug drug interaction 때문입니다. 그 FDA의 그 Center for Drug Evaluation and Research 가이드라인들이 있습니다. 거기에 따르면 small molecule 개발을 했을 때 drug drug interaction potential을 꼭 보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FDA 가이드라인에 의하면 그 metabolism에 의한 drug interaction phase 1, phase 2가 필수적으로 보셔야 되는 factor고 그 다음에 transporter mediated drug interaction도 같이 확인을 하도록 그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예로 들면 그 CYP 그 inhibition에 의해서 어떻게 그 drug drug interaction이 달라지는 거를 제가 지금 코로나 치료제 여러분들이 아는 팍스로비드를 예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팍스로비드라는 약은 실제로 항바이러스제가 두 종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코로나 치료제, 코로나 그 Mpro를 targeting하는 주요 main한 그 성분은 nirmatrelvir 구조입니다. 그래서 nirmatrelvir 약이 CYP3A4에 의해서 inhibition이 됩니다. 그래서 그 inhibition이 되면 그 nirmatrelvir의 약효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걸 막기 위해서 ritonavir라고 HIV 치료제로 개발이 됐지만 이 ritonavir가 아주 strong한 CYP3A4 inhibitor입니다. 그래서 이거를 같이 그 투여를 함으로써 ritonavir가 그 3A4 inhibition을 시켜서 그 nirmatrelvir가 inhibition이 덜 되도록 하기 때문에 nirmatrelvir의 효능이 유지가 되는 그 원리로 그 팍슬로비드에는 두 가지 약물이 복합체로 들어 있습니다. 이렇게 그 drug drug interaction에서 미치는 그 CYP의 그 역할이나 그 영향이 되게 큽니다. 그래서 그 CYP prediction 모델을 만드는 게 되게 어려워서 제가 지금부터 몇 가지 그 요인 왜 그럴까 제가 스스로 그동안 연구를 해와면서 고민했던 거를 나누고 싶습니다. 그 CYP inhibitor들은 그냥 여기 가운데 보시면 inhibitor, non-inhibitor로만 그 이분법으로 나눌 수가 없습니다. Strong, moderate, weak 세 가지 클래스로 나눠져 있습니다. 근데 기존의 AI나 현재도 AI의 한계는 이렇게 그 여러 방법들을 쓰시는데요. Ligand based, docking, pharmacophore 모델을 만들지만 이거 strong, moderate, weak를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. 예측률이 어렵고요. 그 다음에 여기 agonist라고 되어 있는데 어떤 약물들은 CYP를 inhibition 시키는 게 아니라 PXR이라는 receptor 같은 데에 결합을 해서 CYP 효소들을 오히려 inducing 합니다. 그래서 그 CYP inducer인지 아닌지도 되게 그 inhibition만큼 중요한 factor인데 그거에 대해서 그 receptor를 그냥 이분법으로 agonist냐 non-agonist냐라고 판단하기도 어렵습니다. 왜냐? 어떤 약들은 그 inducer로 역할을 하지만 어떠한 CYP 타입에서는 또 inhibitor로도 작용하기 때문에 아주 complex하다는 거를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. 그리고 또 그 다음 factor들은 그 제가 그 도킹 방법도 써보고 해봤지만 너무 어려웠던 점들이 그 CYP 구조를 보시면 그 3차원 구조들이 isoform별로 pocket size가 되게 다양하고 그 chemical type, 뭐 aromatic이면 어떤 CYP 그 isoform에 더 예민하고 뭐 이런 게 다 분류가 되어 있는데 그걸 docking이나 그 AI prediction으로 예측하기 어렵습니다. 그리고 이제 대사가 그 heme하고 heme 구조랑 약물이 같이 가까이 결합을 해야 되는데요. 이게 예측이 어느 그 화합물 구조에서 어디가 대사가 될지 예측하는 것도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.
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CYP 그 inhibitor냐, 약물이 inducer냐, substrate냐 뭐 이런 것까지도 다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현재까지도 제가 생각하는 거는 CYP 예측하는 방법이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제안하고 싶은 것은 그 통합적으로 CYP 하나를 예측을 하더라도 그 간대사 데이터들을 다 활용을 해서 통합적인 모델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microsomal stability 데이터하고 그 phase 2 데이터, CYP inhibition, 그다음에 CYP induction, transporter 등 이런 CYP 관련된 거를 하나로 묶어서 그 통합적인 모델을 만드는 방법으로 하면 좀 더 예측률이 높아지지 않을까 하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그 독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저희 연구소에서 있었던 실제 case study입니다. 항결핵제 치료제 개발 사례입니다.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연구소에서는 약 개발을 할 때 이미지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여기 DMSO를 보시면 여기 그 초록색으로 결핵균에 GFP tagging을 해서 대식세포 안에다가 결핵균을 감염시켰습니다. 그래서 그 rifampin 약을 처리했더니 그 결핵 치료제 그 보시면은 초록색이 거의 없어져서 이 약이 그 IC50 값이 0.11입니다. 저희 의약화팀에서 개발한 약을 처리를 했더니 저희가 그 IC50가 0.076, 0.064로 그 reference보다 더 좋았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너무 신이 났는데 이미지를 보다 보니까 이게 독성에 의한 약효였고요. 그 보시면 대식세포가 그 동그란 모양이 이렇게 그 막대기로 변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독성 그 데이터 만드실 때 보시면 그 numerical 데이터만 가지고 하시는데 그게 실제로 phenotypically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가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거를 확인하는 데 있어서 이미지 기반의 데이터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말이 있듯이 독성에서는 그 고려하실 때 지금 이미지에서 세포의 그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는지에 대한 factor를 고려하면 좀 더 좋은 예측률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고요. 저희 연구소에서는 표현형 대용량 screening을 통해서 약효 활성하고 독성 데이터를 한 번에 screening을 통해서 약효 활성, 독성을 한꺼번에 볼 수 있고요. 그 세포 이미지 이외에도 뭐 그 기생충이나 아니면 근육 감소증의 그 이미지, 약물 처리에 따른 변화, 이런 이미지들을 가지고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실제로 그 약효 활성이나 이제 점점 그 세포 이미지를 그 phenomic 변화를 보는 게 중요하다는 게 그 트렌드가 돼서 cell painting 기술이 나왔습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그래서 cell painting이 그 세포의 그 소기관들을 staining을 해서 그 이미지를 각 소기관에 대해서 보고 그 약물에 의해서 약효 활성이나 독성에 의해서 이 소기관들이 어떻게 변하는지, phenomically 어떻게 변하는지를 보고 computer vision 알고리즘 방법을 통해서 이미지 analysis를 하여서 그 약물의 그 독성 활성 여부를 확인하는 그 AI 기술들이 요즘에 트렌드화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K-MELLODY가 벤치마크한 EU 멜로디에서도 그 이미지 기반 데이터를 활용했을 때 예측률이 더 올라갔다는 보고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이러한 그 cell painting workflow가 그 setup이 되어 있고요. 그래서 그 cell painting workflow를 통해서 간독성 예측 모델을 구축을 해서 약물에 의해서 그 간독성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그냥 수치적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세포 레벨에서 그 변화까지도 다 고려하는 모델을 만들 예정입니다. 또한 그 기본적인 cell cytotoxicity도 저희 연구소에서는 이미지로 보기 때문에 이런 그 이미지 데이터를 활용한다면 좀 더 좋은 예측 모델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연구소의 그 인공지능 그 팀에서 그 구축한 workflow를 간략히 보여드리면 저희가 그 이미지와 텍스트를 같이 활용하는 그 multi model 그 트레이닝 파이프라인을 만들었고요. 그래서 여러분이 아시는 CLIP 모델 방법을 제안을 하고 이렇게 함으로써 약효 활성, 독성, 뭐 기전 연구들을 예측할 수 있는 모델이 될 것 같고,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여러 가지 factor들을 같이 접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양한 모델들이 만들어질 거예요. 그 특히 K-멜로디에서도 여러한 모델들이 만들어질 건데 그 많은 모델들에 대해서 그 지식을 distillation하는 knowledge distillation prediction 모델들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러한 AI 모델들이 아웃풋으로 지금 attention map을 만들어준다면 화합물 구조에 대해서 그 medicinal chemistry 입장에서는 어떤 그 화합물 구조에서 어떤 부분들이 alert한지 그 중요한지를 그 예측을 해준다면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그림은 그 약물 하나를 개발할 때 in vitro 그러니까 필요한 생성이 되는 데이터, 필요한 데이터들이 이만큼 많습니다. 이 각각 하나가 그 하늘색 그 동글뱅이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. 이거를 지금 기존의 AI나 in silico 방법에서는 개별적으로 그 모델들을 만들었다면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 AI integrated drug discovery process를 통해서 뭐 PK면 여기 연결되는 부분들의 데이터를 다 고려를 해서 만든다면 좀 더 그 가속화되는 그 신약 개발에 기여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early drug discovery에서는 요즘에 in vitro, ex vivo, in cellulo, in vivo 단계에서 in silico가 그 영향 미치지 않는 분야가 없습니다. 이것들을 다 통합을 해서 지금 artificial intelligence는 그 사전적인 의미가 human intelligence를 machine이나 소프트웨어로 시뮬레이션을 하는 건데, 저는 그 collective intelligence의 사전적인 의미는 그 human intelligence 집단 지성이라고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human 지성뿐만 아니라 데이터의 집단 지성, 그 다음에 AI 기술의 집단 지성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지금 AI와 그 CI가 적절히 서로 그 강화를 해서 한다면은 ADMET 그 예측 모델이 그 기존의 허들들을 극복하고 예측률이 증가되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K-MELLODY 사업을 통해서 만들어질 그 ADMET 그 모델들이 앞으로는 그 신약 개발에서 제일 중요한 fail early and fail cheap strategy를 성공적으로 할 수 있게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저희 그 K-MELLODY 사업에 지금 참여하고 있는 연구진들께 감사드리고 그다음에 또 그 중요한 바이오 데이터들 이렇게 제공해 주시는 다른 여러 팀들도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오늘 이렇게 그 올해 2024년도 AI 신약 개발에서 처음으로 노벨상이 나오는 그 뜻깊은 해에 좋은 그 학회에서 발표를 할 수 있게 기회를 주신 K-멜로디 사업단에게도 감사드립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